자, 그러면은 일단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 이지만 이제 다음 컨텐츠 주변 사람들의 반응 한번 봐야 되거든요. 일단 게렌이한테, 아, 게렌이 존나 놀렸었는데 내가. 근데 얘 전화 안 받아 내꺼. 얘는 내 전화를 안 받아. 싸가지 없는 게. 어떻게 군대 갈 때까지도 방송에서 내 전화를 받는 일이 하나도 없냐 얘는. 아, 일단은 맞아. 감다디즈 해체 소식 알려야지. 빌랑. 와, 진짜 안 받는 것 또한 진짜 감다디네. 아, 감다디 멤버 현재 4명 중 2명이 전화를 안 받아. 리호는 이미 알고 있으니까 예외로 치고, 고래씨
Once more, like we were just kids.
<laughs> 전화를 아니 아무도 안 받아. 이러니까 감다디 한 명도 안 받아. 어떻게 된 게. 나 전화 안 받는 사람들 내가 다 적어놓을 거야. 복수할 거야 내가. 전화 안 받은 사람 목록 감다디즈 이도원 다 적어놓을 거야 내가. 형독형 전화해볼까? <laughs> 약간 과연 형독은 어떻게 될 것인가? 2년 반 뒤에 과연 2년 반은 올 것인가? 형독은 좆대. IBS 입대 준비. IBS 살려줘. <laughs> 무서워. 뭐야?
재원아.
형독형 뭐해?
나 곱창 먹고 집에 가는 중.
나 방송 중인데 말할 게 있어가지고.
아.
나 4월 14일 나 군대 가.
헐, 미친.
<laughs> 아, 잠깐만, 왜 설레해?
야호, 밥 먹으러 가지 나도.
아유, 뭘 밥 먹으러 와. 아유, 아니 이럴 때 되게 걱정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헐. 재원아, 어떡해, 좋겠어 너.
<laughs> 왜?
너 저녁이 언젠데?
아, 2026년 10월 13일인가?
야, 마야인들도 모르겠다 그 달력은.
<laughs> 아, 마야인들도 몰라? 아, 그래, 뭐 하고 있었어?
아, 옆에 와이프 있는데 와이프한테도 한번 바꿔줄게.
아, 그래.
아니 왜 나를 왜 바꿔?
아니, 군대 간대 재원이.
<laughs> 군대 간대, 재원이.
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군대 간다는데 형덕형 지금 표정 어때요?
세상 해맑게 웃고 있네요.
<laughs>
네, 좀 많이 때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아파. 야, 진짜 때문에 어떡해.
아, 나는 이렇게까지 안 좋아했는데. 아, 나 내가 이렇게 놀렸었나? 아, 잠깐, 모동님 한번 오랜만에 안 받았으면 좋긴 해. 야, 너무 놀려가지고 내가 차라리 안 받았으면 좋겠긴 하겠다. 아, 모동님, 아, 자고 계셨습니까, 모동님? 아, 저 방송 중이었어가지고. 아, 더 자실래요? 들을래요?
말,
저 4월 14일이나 군대 가요.
4월 14일.
<laughs> 4월 14일이요, 네.
정상,
아, 더 자셔도 돼요. 더 자세요, 예.
알았어.
에. 아, 다행이다. 자고 있었어가지고. 아, 빨리 빨리 넘어가. 아, 야, 큰일 날 뻔했다. 아, 자고 있는 사이에 충성을 하네, 어떡해? 주둥이 형 맞아.
어.
나 4월 14일 날 군대가.
갑자기?
<laughs> 갑자기가 아닐 거야 나한테는.
아, 그건 그렇지.
어때, 슬프지?
어, 야, 어떡하냐. 또 뽑아 먹어야 되는데.
진심으로 아쉬워하는 것 같은데 더 빨아먹지 못해서? 그 뭐 이제 뭐 나한테 마지막으로 해줄 뭐 따뜻한 미담이나 이런 거 없어?
야, 내가 지금 도티님 꼬시고 있거든?
<laughs> 도티님 꼬시고 있다고? <laughs> 도티님 왜 꼬셔?
아, 쟤네 밀리지.
그거 얼마 안 남았어. 그 제주도 빌리지. 나 이제 군대 가기 전에 해야 돼.
아, 야, 빨리 꼬실게, 내가.
빨리 꼬실게가 아니라 재원아 조심히 갔다 와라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래, 재원아, 몸 상하지 말고 조심히 갔다 오고.
어.
갔다 와서 방송 나와서 군대 썰 풀어줘야 돼.
아, 벌써 2년 뒤에 합방부터 정해졌네. 무슨 뭐 진교역은 2000년 뒤에 나에게 뭐 그런 떡밥이야? 네 보자. 코아. 아, 여보세요 코아씨, 저 방송 중이거든요.
아, 네, 저 지금 밖인데 괜찮으세요?
아, 안 괜찮을 것 같은 게 제가 4월 14일 날 군대 가요.
<laughs>
아니 왜 웃어요? 잠깐. 아니 왜 웃으시는 거죠? 근데? 일단 해명해 주시고 안 그러면 제가 김블루한테 뭐라 할 거예요.
아, 김블루랑 저랑 뭔 상관이에요?
<laughs> 아이 뭐 그 친구 보이니까.
<laughs> 아니, 뭐, 아니, 웃었던 이유는 그 모든 상황을 이제 본인도 이제 직접 겪으실 거니까 뭐 가보시면 알아요.
<laughs>
제가 그때 왜 웃었는지.
아, 저 2026년 10월 14일 제대입니다.
우와! 26년이래. <laughs>
<laughs> 아, 26년 금방 와요.
아, 금방 올 것 같죠. 안에서 들어가면 시간이 족쇄가 걸려가지고 개느리게 흘러가거든.
아, 뭐 조냐 마법 쓰나요? 조냐?
우물 무한 전야 아세요?
그 아이템 팔고 조냐 쓰고 조냐 쓰고 반복하는 거.
그게 본인 군생활 1년 반 동안 계속 반복될 건데.
아, 조용히 하시고요. 당신도 갔다 왔잖아요.
<laughs> 아니, 논산이야?
아니야, 나 12사단.
그래도 신교되면 괜찮네.
신교대야? 아, 그럼 비대야?
<laughs>
나 비대 아니면 똥 못 싸는데 어떡하지? 아,
아, 그래도 비대긴 할 거야. 근데 훈련 같은 거 나가면은 어차피 다 야똥이야.
야똥? 아, 야외에서 똥 싼다고? 아, 그런 것까지 안 말해줘도 됐었는데 역시 생생하네요. 최근에 갔다 와서 그런지.
4월 14일, 족배기 깔아.
<laughs> 족뱅 이거 아셔야 될 게 있는데 족뱅이가 뭔지도 몰라요. 예.
가면 알아, 가면 알아.
아, 가면 알아요. 알겠습니다. 2026년이면 뭐 자동차 날라다니나 이제?
여보세요?
형, 나 방송 중인데 그래서 문제 똑딱 똑딱 똑딱. 2026년 10월 13일은 무슨 날일까요?
정답, 김재원의 제대일.
<laughs> 뭐 어떻게 알았어? <laughs>
아니, 너 영상 나올 것 같았어. 제대일이 언제라고?
10월 13일 내년.
내년?
아, 예.
야, 그때가 와?
<laughs> 나도 몰라. 아니 뭐 똑같은 얘기를 하셔 이 사람들. 뭐 짜고 쳤어 나 몰래?
아니, 재현아, 진짜 마음이 미어진다.
아, 어. 원래 마음이 미어지는 상황에서 말투가 되게 슬프거나 그러지 않아?
근데 행복해 지금.
왜 행복해? 미어진다며.
국방의 의무를 또 한 명이 지면서 우리나라가 탄탄해지는 거 아니겠어?
그렇지. 국방의 의무라는 게 필요하지. 예.
그럼. 그래, 재현아, 우리 결의.
예. 우리의 결의?
오케이, 좋았어. 아직은 못 알아듣겠지.
<laughs> 알아, 그거.
가자마자 배울 거야.
우리의 결의. 우리는 자유로운 대한민국 국민이다. 신조사사교. 아니야?
야, 너 근데 가자마자 이제 롤토체스 하겠네.
나 롤토체스 이미 깔아놨어. 갔다 오면은 롤토체스 장인상 한번 초대해.
좋다, 야. 다녀와서 롤토체스 장인 초대 삼하자.
아, 알았어.
아, 그리고 솔저 초대석도 하고.
오케이, 솔저도 한번 해줄게 내가. 다들 많이 신났네. 아니, 나무위키에 벌써 적혔다고? 싸가지 없는 것들이 내가 바꿔달라고 한 건 절대 안 바꿔주더니. <laughs> 이 누가 이렇게 벌써. 아니, 누가 벌써 써? 아직 가지도 않았는데. 연빈이님한테 한번 전화해봐야지. 연빈이님, 저 지금 방송 중이거든요.
네네네.
뭐하고 계세요?
저 지금 버튜버 종족 맞추기 하고 있었습니다.
저도 곧 있으면 종족이 바뀌는데.
뭘로 바뀌세요?
저 이제 군인으로 바뀌어요.
제가 편지도 쓰고 제가 물건도 보내드릴게요.
진짜 물건 보내주시는 겁니까? 형덕 형한테 왜 전화 왔지 또? 이미 끝났는데? 예, 여보세요?
재원아.
<laughs> 왜?
아니, 너 12사단으로 가? 거기 인제 아니야, 인제?
맞아. 강원도 인제.
아니, 왜냐면 거기 우리 아버지가 나왔던 곳이긴 한데 우리 아빠가 맨날 하는 말이 있어. 인제 가면 언제 오나 원통에서 못 살겠네. 그게 그 12사단에 복무했던 사람들이 맨날 그 말한대.
아, 그 12사단 깔깔 개그야? 아, 원통리네. 인제 가면 언제 오나 원통에서 못 살겠네 이거.
와, 이제 그걸 네가 하는구나. 알았어.
아, 나 그래. 유행 하나 생각. 뭐야, 왜 끊어? 뭐야, 저기 형들. 누나.
어, 왜?
내가 문제 내려고 방송 중이라서.
<laughs> 내봐.
2026년 10월 13일은 무슨 날일까요?
다시, 다시.
자, 2026년 10월 13일은 무슨 날일까요?
아, 음, 아, 진짜 모르겠는데?
<laughs> 근데 누나 지금 뭐 먹고 있어?
어, 맞아. 어떻게 알았어? <laughs> 힌트, 힌트!
<laughs> 언젠간 가야 될 곳이었습니다.
아, 김재원 죽는 날?
아니, 죽는 날, 가긴 하지만 그건 너무 너무 일찍 가고요.
아니, 재원이 너 군대 가?
<laughs> 맞아, 군대가. <laughs> 아, 왜 이렇게 다 좋아하는 건데? 군대가 만만해? 당신 논란 보내줘 한번? 나락 보내줘?
아니, 군대가 만만한 게 아니고 너가 군대 가는 게 웃긴 거지.
아, 나 돌리 형 전화해야지. 맞다. 아, 근데 돌리 형은 오히려 걱정해줄 것 같아서 <laughs> 재미없을 것 같은 게 둘 중 하나야. 아, 야, 너 진짜 간다고? 아, 그러면 너 언제 제대하는데? 야, 그날 진짜 오냐? 이런 거다. 아니면은 뭐? 아, 그래 재원아, 잘 갔다고. 어? 그럴 것 같은데? 둘 중 하나일 것 같아.
어,
돌리 형, 나 방송 중인데 뭐해?
나 던파 하는데 왜?
던파해?
던파 할래?
아, 던파 하고 싶은데 나 못해.
던파 왜 하고 싶은데 왜 못해?
던파 그 모바일로 할 수 있나?
모바일? PC로 해야지, 지금.
아, 근데 군대 가면 PC 못하잖아. <laughs>
야, 뭐야, 군대 가? 언제?
4월 14일 12사단.
넌 이제 좆됐다.
좆됐다뇨. 아직 시작도 안 한 사람한테 그게 무슨 말입니까?
아니, 너 옛날 기억 안 나? 너 고래씨하고 저기 형독이하고 막 애들 막 군대 갈 때 너는 뭐 알바도 했잖아 그때.
아, 그렇게까지 안 했고 이미 다 전화했어요.
이제 네 차례야. 너 이제 어떡하냐.
아, 이미 다 전화했어. 내가 다행히도 모동님은 자고 있느라 오래 못했고. 군대 가면은 형 집에서 머리 깎는 거 전통이라며.
밀어줄까?
일단 그럼 한번 내가 생각해보고 자를 거면은 형한테 연락할게.
그래요, 들어가라.
아, <laughs> 어디 들어가라는 건지 모르겠지만 오케이.
들어가라.
원래 돌리 형이 전화 끝날 때 들어가 이러는데 뭔가 이번에는 좀 다른 들어가인 것 같아가지고 조금 마음이 불편하긴 하네요, 여러분들. 아, 또 왔어. 이 형 왜 이렇게 많이 전화해? 여보세요.
재원아.
<laughs> 왜 이렇게 전화를 해? 평소에 전화도 안 하면서 왜 이렇게 해요?
야야야야, 머리 내가 밀어주면 안 되냐?
아, 원래 이렇게 친절하지 않잖아. 딱 말해. 자기 유튜브 각을 위해서야, 아니면은 진짜 돌리 형이 못 잘라서야.
아니 나 유튜브 이런 거 안 찍어 나는.
오, <laughs> 그래?
안 찍지. 야, 돌령 머리는 불법 머리여가지고 군대 가서 그렇게 자르면은 군복무 늘어나.
<laughs> 아, 그래? 돌리 형한테 자르면 군복무 늘어나?
응.
난 그래도 형 많이 안 놀렸잖아.
거짓말 하지 마. 막 핸드폰 군대 안에 자고 있으면 맨날 김재원이 형독이 누구였더라? 그거 한 5번 봤어, 5번.
<laughs>
김재원이 누구였더라? 야, 진짜 시청자 여러분들, 제가 입대할 때 훈련소 앞에서 그때 영상이 있는데 그때 저 훈련소 들어가자마자 김재원이 이랬어.
<laughs>
야호, 밥 먹으러 가자.
<laughs> 아니 너무 배고팠나 보지.
어? 너? 이제 내 차례야 임마 이제. 어?
<laughs> 조만간 그 형 집에서 셋이서 모이자고.
아, 알았어.
아, 알았어.
아.
아, 진짜 째째하네. 그 한 번 놀렸다고.
응, 재원.
블루짱 뭐해? 나 지금 방송 중인데 괜찮아?
무슨 일이야?
4월 14일이 무슨 날인 줄 알아?
재원띠 생일인가?
아, 비슷했어. 다시 태어나는 날이야.
아, 나 알겠다.
뭔데?
군대 가는구나.
<laughs> 다 하네. 그래도 지금까지 사람 중에선 제일 웃음이 덜 터진 사람이다. 와, 나 4월 14일 날 군대가 <laughs> 뭐야.
아, 나 완벽히 이해했지.
아, 이러니까 다들 김블루 김블루 하는 거예요. 아까 그 뭐냐, 그 코아는 받자마자 뭐 박장대소 막 하면서 난리 났거든.
에? 내가 지금 밖이라 가지고 박장대소 할 수가 없었어.
아, 그러면 밖에 아니었.
진짜 마음속으로.
아니. 나는 바뀌어서 크게 못 웃은 게 아니라 원래 나를 생각해주는 거로 생각하고 있을 거니까 해명 안 해도 돼.
아이, 그런 거라.
어이, 와 그러노?
궁식아 아버지, 저 4월 14일 날 군대 가는데 다들 놀려가지고 덕담 들으러 왔습니다.
아, 그런 거요. 그러면 할배가 그 뭐 군대 가면은 뭐를 잘하고 못하고 가니 저 뭐라 해야 되노?
예예예예.
특출나게 뭘 하려고 하질 말어 그냥. 그냥 있는 동 없는 동 사람 사는 듯 이리 살면 돼 보통. 그리고 난 다음에 저 뭐였노? 군대 가서 다치지는 절대 말이.
<clears throat> 잘 들었습니다, 공식이 할아버지.
야, 이 쌍놈의 새끼야.
<laughs>
야, 니 덕담을 해달라. 이럴 거면 놀려달라. <laughs> 이 새놈의 새끼 이거.
너무 잘 들었고 너무 도움됐어요, 할아버지. 가는 동안 저 없는 걔네 말을 잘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아이, 니 원래 내 말이가 아니잖냐, 니는.
<laughs> 명예 내 말이었고요. 궁식 할아버지 그럼 마지막으로 한마디 하고 나가도 될까요?
아, 아이.
궁식 할아버지 바보. <laughs> 개놈의 새끼라는데? 군대 가는 사람한테 이게 무슨 말이야 이게요? 이게 뭐 하는 말이야 이게 상처받게 해. 또 왔어. 와, 여보세요.
이번에 진지 모드.
진지 모드. 아니 뭐 4번이나 전화를 해. 평소에 전화도 안 하는 사람이 뭐 하루에 4번이나 합니까?
나 우울증 왔어 지금.
<laughs> 우울증 왔다고 왜?
너가 군대 간다 하니까 이제 아 심심할 때 전화 누가 받아주냐.
<laughs> 아 이거 내가 했던 것 같은데 형덕형한테.
아 재원아 어떡해. 너 좆됐다.
인자가면 언제 오나 원통해서 못 살겠네.
저기 뭐야, 신교대로 가나 보네 훈련을?
그 막 신교대 가면 비대 써?
아 비대 있는데 거기에 다양한 사람들의 DNA가 묻어있어.
아 괜찮아. 나 비대 아니면 못 써. 나 만약에 군대 거기 갔는데 비대 아니면 다시 나올 거야.
근데 주말에는 비대 조금 꽉 차 있어서 기다려야 돼.
비대 내가 찜할 거야. 내 비대 자리 쓰려면 캐치 테이블에 예약하고 해야 돼.
우와 재원아, 나도 입대할 때 훈련소에서 사배율 주워가지고 쏜다 했거든?
<laughs>
그냥 가니까 뭐 개소리였고 그냥 아이언 사이트로 보는 거야.
아이언? 아이언 그 뭐야 그 롤 티어 아니야?
아이언 사이트 너 이제 미배율 이런 거 없어.
아 그럼 어떻게 나 5탄 아니면 안 쏘는데. 나 7탄 못 쏘는데.
<laughs> 야 나도 뭐 군대가 AK 쏜다 했거든. 개소리야. 그냥 K2만 쏴야 돼.
<laughs> 아 네 뭐 원래 형이 이렇게 말이 많은 사람이었어 근데?
아니 군대 관련된 건 또 이제 전문가니까 또.
<laughs> 뭘 좀 누가 보면 직업군인인 줄 알겠어.
<laughs>
<laughs> 저기 아저씨 끊으세요 아저씨.
아 왜?
아저씨 왜 이렇게 말이 많아 오늘따라.
아 진짜 진지 모드라 그래.
<laughs> 뭘 진지 모드야 뭐 원펀맨이야?
알았어, 최대한 빨리 불러줘.
오케이 알았어.
어.